배우 지수가 학폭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이 차 폭로글이 등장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삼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배우 지수의 학폭을 처음으로 게시한 글쓴이입니다. 추가적인 피해와 제 입장을 정리합니다라는 문장으로 시작되는 글이 게재됐는데요. 작성자 A씨는 글을 올리게 된 것은 오랜 시간 결심하고 작정하고 용기를 내온 제 결정에 이제 행동을 가하기 위해서다. 누군가의 많은 관심을 받기 위한 목적으로 추잡한 거짓 따위는 하지 않는다며 김지수가 저지른 악행은 그 수위부터 남달랐다. 언젠가 터질 거라는 믿음은 있었지만 누군가 해주길 기다리기보다는 직접 하자라는 결단으로 이렇게 서툴게 글을 쓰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처음 글을 쓸 때 비교적 수위가 세지 않아 글을 간추리다 삭제했던 추가적인 경험도 나열하겠다. 김지수는 저를 포함한 지나가는 평범한 학생들을 보면 가끔씩 실수인 양 자기 삼선 슬리퍼를 던져서 등에 먼지를 묻히고 분필 지우개, 물폭탄, 침 등등 여러 테러를 많이 시도했다. 그리고 해맑게 웃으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미안 이랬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A씨는 맞은 학생은 어떻게 하냐고요? 그 이후는 다른 피해들과 같은 흐름이다. 맞은 애는 표정도 썩으면 안 되고 얼른 화장실에 가서 마이를 씻어야 했다. 행여나 기분 나쁜 표정으로 쳐다보거나 한다면 다음에 날아오는 건 온갖 욕설과 뺨따구이니까라며 다행히 전 물폭탄이나 침은 안 맞았지만 김지수의 그 행동의 이유는 오로지 하나다. 즐거움. 당시 저게 물풍선에 물을 담았는지 콘돔에 담았는지 기억은 헷갈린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농구를 좋아했던 저는 중일 때에는 김지수, 박준규 같은 일진들과도 같이 농구를 하며 원만하게 지냈다. 그 둘도 덩치와 키가 있어서 농구를 좋아했고 이 학년 때에도 이따금씩 같이 농구를 하곤 했다. 그러다가 중삼 때 제가 일진들과 사이가 안 좋아지고 나서는 농구는 못했다. 점심시간이나 수업이 다 끝나고 여유가 있을 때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농구를 해왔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낀 농구 코트에 김지수가 꼭 찾아와 절 괴롭혔다. 운동이라는 명분하에 몸싸움을 이용하여 절 괴롭히려고라고 말했습니다. A씨는 이 글을 읽는 동창, 후배, 선배 혹은 그 관계자 여러분, 저는 제 말에 책임질 수 있다. 전 그때 결심한 전쟁을 지금까지 해온 것이라며 그들이 비록 당시의 무력으로 절 해칠 순 있어도 그 당시에도 뼛속 깊이 자리한 제 신념과 자존감은 절대 못 꺾는다. 그렇기 때문에 제 가족과 주위 분들에게 당시에 구체적으로 말씀 안 드렸다고 했습니다.
이어 소속사 키이스트에도 이런 말씀 드리고 싶다. 입장문 보았다. 어떤 의도로 보내신 건지 모르겠으나 피해자들이 듣기엔 마치 어디 한번 들어줄 테니 말해봐 식으로 들린다며 이미 많은 용기를 낸 피해자들에게 자신 있으면 어디 연락해봐라는 의견이시냐라며 피해자인 사람들이 왜 당신들에게 직접 일일이 제보를 해야 하냐고 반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A씨는 소속사 측이나 개인적으로 제게 법적인 절차로 겁을 준다거나 한다면 저도 당연히 그에 맞서고 응할 생각을 하고 있다. 과연 무법자 김지수에게 법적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짊어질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다며 전 전쟁이라고 백억을 줘도 필요 없다. 보상 따위 아무것도 필요 없다. 당신의 모든 걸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지금 당신이 피해자들과 믿었던 팬들에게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도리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지수의 소속사 키이스트 측은 해당 논란에 대해 당사는 본 사안을 중대히 인지하고 사실 확인을 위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려고 합니다. 우선 지목된 시점으로부터 시간이 상당히 흘렀기에 사실 여부 및 관계를 파악하는데 시간이 필요함에 미리 양해를 구합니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배우 지수 학폭 논란에 피해자 A씨가 올린 이 차 폭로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